다른 것은 몰라도 빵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텐데요. 이왕이면 몸에 좋은 건강빵을 먹어야겠죠? 광주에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거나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기 위해 빵을 연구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요. 강남할배 대추빵, 남한산성 배빵을 정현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동네에서 소문난 빵순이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지? 로고가 특이하게 생겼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여기 오니까 냄새가 너무 좋아서 제 기분도 너무 좋아지는데요. 여기 보니까 막 대추도 있고 뭐 특이한 과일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혹시 빵에 들어가는 건가요?
예, 저희 대추와 대추 야자 이 두 원물을 활용해서 만든 게 대추빵입니다.
대추빵이요? 한약 냄새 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 드셔보시고 말씀하세요.
약간 쿠키처럼 바삭바삭한 것 같은데요. 이 위에는 해바라기 씨인가?
네.
해바라기 씨를 올려놨어요. 뜯어서. 선생님, 너무 고소해요. 고소한데 담백해요. 막 엄청 달지 않아서 물리지가 않아요. 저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막 먹고 살찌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웰빙 빵입니다.
웰빙빵이요?
예. 대추 원물하고 대추 야자를 고초 농축을 한 저희 레시피대로 만들어서 일반 이 대추 원물보다 엄청난 양이 많은 양이 대추가 들어간 거거든요.
강남할배 대추빵의 특징은 바로 웰빙 대추빵인데요. 생명의 열매라고 불리는 대추야자와 국내산 대추가 만나 칼로리는 다운, 영양가는 up!
그래서 이 빵을 드시는 분이 건강에 굉장히 좋은 빵입니다.
빵에 선생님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예, 제 캐리커처인데요. 저 닮았죠? 저희 딸이 저희 캐리커처를 이거 상표화 시킨 겁니다.
너무너무 귀엽게 잘 만들어주셨는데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 빵은 뭔가요?
아, 저 남한산성 배빵은요, 제가 개발한 게 아니라 저희 딸아이가 개발한 건데요. 이 빵의 대표이사거든요. 하 대표 나와봐요.
안녕하세요.
한번 이 빵에 대해서 설명 좀 해볼래요?
네, 이 저희 남한산성 배빵은 경기 광주시가 배가 엄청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그 배를 활용한 지역 로컬 푸드를 개발했습니다.
아, 지역 로컬 푸드로 그럼 빵을 만드신 거네요.
네.
우와, 우와. 와, 여기 보니까 배 큐브가 이렇게 조각조각 들어있어요.
아, 맛있게 달고 그 배 조각이 씹히면서 식감이 아삭아삭. 저 완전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네.
너무 맛있는데요?
맛 좋은 광주시 배와 특별한 발효종을 넣어 탄생한 웰빙빵. 그래서 그런지 소화도 잘 될 것 같은데요. 속안엔 달달한 크림과 아삭아삭 씹히는 배. 바삭함을 더하기 위해 소보루까지. 짜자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남한산성 배빵!
남한산성 배빵!
광주시의 로컬 푸드를 활용한 대추빵과 배빵, 이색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맛도 정말 좋지만 건강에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너른고을 알리고 달리고 정현수였습니다.